네, 저는 지금 강남역에 나와 있고요. 지금 시간은 11시 50분입니다. 예전부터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서울에서 부산까지 시내버스만 타고 가는 걸 해보려고 하는데 12시 넘어서 강남역에서 출발을 해서 24시간 안에 부산에 도착하는 일정으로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광역버스를 타고 평택까지 내려가서 다음 첫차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침에 다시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지금은 2시 20분이고 터미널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간만에 이렇게 사람 없는 새벽 산책을 하네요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.
네, 지금 저는 세종시 소정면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 기사님이 하차를 누른 걸 못 보셔가지고 다음 정류장에 내려주셔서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.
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, 그 길에 서 있네.
원래 저쪽에서 타는 건데 너무 차도 쪽이라 좀 위험할 것 같아서 건너와 있어요. 여러분, 이런 거 할 때는 액체류를 최대한 덜 드세요. 화장실 가기가 너무 애매하네. 지금 버스 타고 1시간 정도 가서 내리면 5분 뒤에 또 다음 버스를 타야 되는데 또 정류장이 달라서 화장실까지 갔다가 가기가 좀 애매하고 또 그 다음 버스도 1시간 정도 타야 돼가지고 어. 물은 최대한 적게 꼭 필요할 때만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환승입니다.
옥천 터미널 도착을 했는데 기사님들 여쭤보니까 다음 차가 11시 출발이라고 해서 지금이 딱 10시거든요. 그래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는데 주변 구경 한번 하고 조금 일찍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. 네, 원래는 옥천에서 갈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11시 전에 옥천에 도착을 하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21번 버스를 타고 바로 버스를 한 번 갈아타면 영동역까지 가요. 근데 11시 넘어서 옥천에 도착을 하면 그래서 31번 버스를 타고 절골이라는 데 내려서 한 2.6km에서 3km 정도 되는 거리를 20분 만에 뛰어가서 그 다음에 있는 버스를 바로 타야 영동역에 도착을 하게 되는 코스라서 보통 여기서 좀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계획이 없던 전철을 타면서 초반에 시간을 당겼던 이유도 여기서 절골로 가는 루트를 가게 되면 실패할 것 같아서 일부러 좀 초반에 전철 타면서 시간을 좀 아꼈던 거고, 그리고 지금 엊그제 하체 운동회를 했는데 아직 알배긴 게 안 풀려서 제대로 뛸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옥천에서 21번 버스를 타는 걸로.
이번 정류장은 저시입니다. 다음은 황보 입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이번 정류장은 신한은행입니다. 이번 정류장은 김영대역입니다.
성서주공 1단지 건너입니다. 승객
두 번도 못할 것 같은데. 요즘 지금
고마워요.
필 사고가
냉정입니다.
대박.
RDC는요, 얼마나 비빔밥으로 진짜 흔들려가지고.
부산까지 갈 때 제일 힘든 코스가 하루에 한 대 운영하는 763번 버스를 영천터미널에서 타야 되는 건데, 그 터미널까지 가는 길에 앞쪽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지연이 돼서 결국엔 못 탔어요. 그래서 놓친 버스가 가는 곳까지만 기차를 타기로 했습니다.
문제는 저녁을 빨리 나도 좀 빨리 들어갔어. 뭐야, 빨리 뭐야, 밥을 포기.
아유. 마지막 버스. 숙소는 급하게 구한 것 치고는 상태가 괜찮네요. 어제 새벽 12시 반에 강남에서 출발을 해서 23시간 만에 부산에 도착하고 숙소까지는 1시간 더 걸려서 총 24시간 걸렸습니다. 내일은 저녁 비행기 타고 올라갈 거라서 낮에는 부산 여행 좀 할 생각이에요.
화장실 사용 및